안녕하세요. 오늘은 황영웅 가수님의 생일을 맞아 진행된 특별한 라이브 방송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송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과 기쁨을 선사한 시간이었는데요. 황영웅님은 1시간 동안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따뜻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황영웅님의 생일 라이브 방송은 밤 8시에 시작되었고 전 세계 곳곳에서 팬들이 한마음으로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팬들은 채팅창을 가득 채우며 생일 축하 메시지와 응원의 말을 전했고 황영웅님은 각자의 자리에서 보내오는 팬들의 진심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특히 팬들을 향한 그의 진지하고 진심 어린 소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음악과 따뜻한 인성이 다시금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방송은 그동안 황영웅님을 마음 깊이 응원해온 팬들에게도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시간차를 무릅쓰고 생방송을 기다린 해외 팬들과 늦은 시간까지 함께한 국내 팬들 모두가 함께 이 시간을 만들어 갔습니다. 황영웅님의 생일을 기념하며 그의 음악을 향한 팬들의 사랑과 지지가 더욱더 확고하게 다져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황영웅님은 라이브 방송에서 한결같이 따뜻하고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위로와 힘을 얻고 그와의 소통에서 진정한 감동을 느낍니다. 황영웅님 역시 팬들의 사랑과 응원에 대한 감사를 아낌없이 표현하며 앞으로의 활동에도 큰 힘을 얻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팬들과 함께하는 황영웅님의 여정이 기대됩니다. 팬들의 따뜻한 응원과 사랑을 힘입어 더 큰 무대와 멋진 음악으로 찾아올 황영웅님을 모두 함께 응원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